패권국을 꿈꾸는 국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패권을 가진 나라는 시대마다 지역적으로 하나였거나 지금 같은 글로벌 시대에는 오로지 한 나라만이 패권을 쥐게 됩니다. 하늘의 태양이 둘일 수는 없는 법이니까요. 요즘 덩치가 커진 쭝꺼들이 패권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거칠고 자신보다 약하다고 판단되면 외교적 무례와 힘을 통한 압박, 역사적, 문화적 침략도 서슴지 않고 무력으로 때론 위협도 합니다. 과연 어떠한 행동을 해야 패권국으로 가는 지름길일까 알아보면, 이 차 대전 후 새로운 세계 질서를 재편한 미국은 냉전에서 소련을 누르고 완전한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 같은 서방 진영에 엄청난 지원을 합니다. 마셜 플랜으로 유럽의 경제적 지원을 해 서유럽이 부강해지도록 만들었고 미국의 시장을 그들에게 열어 그들이 부유해지도록 유도합니다. 또 일본과 한국에 엄청난 지원을 합니다. 일본의 수많은 기술을 거저주기도 하고 한국의 군사적 원조와 기술, 세수의 절반을 한동안 미국이 제공하기도 하는 등 미국의 편에 선 나라들이 부유해지고 강해지도록 유도합니다. 그래서 냉전시대의 많은 서방 진영의 국민들은 미국에 대한 패권이 자신들의 국익에 유리하다는 생각이 깔려 있습니다. 소련 또한 그들의 맹방에 군사적, 경제적 지원을 하기 시작합니다. 북한에 경제적, 군사적, 기술적 지원을 하여 북한이 한때 남한보다 경제적 우위에 있도록 만들었으며 중공 또한 소련의 지원으로 경제적 혜택을 누립니다. 동구권의 경제 공동체를 통한 공산권으로의 지원은 모든 무기체계와 경제가 소련으로 종속되게 만들며 이는 수많은 자생 공산권이 아시아, 아프리카 등에 탄생하게 합니다. 하다못해 서남아시아의 지역적 패권을 꿈꾸는 인도 또한 네팔과 부탄의 국경을 열어 두 국가의 국민이 인도에서 경제적 혜택을 보도록 하고 있으며 방글라데시와의 국경 분쟁에서 방글라데시 주장을 수용해 영토의 일부까지 양보하는 외교를 하며 지역에서 인도와의 친교가 그들에게 이롭다는 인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우한폐렴으로 인한 피해가 극심할 때도 백신이 인도 국민도 부족한 상황에 주변 우방들에게도 공급할 만큼 그들은 대국적인 베푸는 외교를 하며 그들을 지역 종주국으로 여기도록 외교를 시행합니다. 그럼 우리 옆에 중국은 어떤가요? 힘을 과시하며 주변국을 수시로 위협하며 해양선과 국경선은 자신들이 대국이니 더 많이 가져가야 한다는 개소리를 하고 있으며 모든 동양의 문화는 쭝꺼에서 나왔다는 달마대사가 육해먹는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국의 주권과 역사를 빼앗으려 하고 그 나라의 침투해 그 나라의 정치와 경제를 침탈하며 이것도 저것도 다 내놓으라는 윽박을 지르는 덩치만 컸지 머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찌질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 화나면 무서우니 내가 달라는 거 다 내놓고 내가 하자는 거 다 해줘. 이런 식인 것입니다. 이런 국가를 따를 나라는 없겠죠. 따를 비전도 철학도 이익도 없으니까요. 주변국은 생각합니다. 저런 저급 쓰레기 국가가 없다면 우린 보다 안전하고 보다 잘 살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 국가들이 늘어나고 중국의 성장이 자신들의 손해라고 생각되는 국가들이 연합할 때 중국의 미래는 분할과 해체라는 모두의 공통분모가 같아질 것입니다. 패권국은 하나지만 그 패권이 자신의 이익이 된다는 생각하는 나라가 많아질 때 그 패권이 유지됩니다. 이런 이유로 베푸는 자가 빼앗는 자보다 더 그 자리에 먼저 간다는 것을 우린 지난 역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